여러분 반갑습니다. 그 오늘 때마침 이제 케이크를 만들려고 그랬는데 또 구독자분들도 백 분이 또 넘으셔서 가지고 일단 우리 구독자님 감사드립니다. 어, 앞으로 더 좋은 정보를 위해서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그 제누와즈라고도 하고 이제 스펀지 케이크라고 얘기를 하죠. 이제 케이크 시트를 만들어서 어, 딸기 그 생크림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딸기는 이제 뭐 그냥 뭐 중간에 오늘 팬이 그 원형 일 호 팬 이렇게 높은 거거든요. 여기 하나 할 거기 때문에 딸기 적당하게 너무 큰 거 사지 마시고 이제 중간 거 사시면 될 것 같고, 이 마카롱 어제 제가 천안 출장 다녀오고 밤에 긴급하게 마카롱 만들었으니까 데코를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나중에 또 이렇게 반죽하면서 또 다시 양을 소개시켜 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아서 미리 이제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이제 별립법을 할 거고요. 어, 별립법은 이제 제가 시험에 항상 나옵니다. 공립법, 별립법. 공립법은 계란을 전란을 그냥, 어, 노란자 흰자 같이 해가지고 거품을 내서 쓰는 걸 공립법이라 그러고, 오늘 이제 별립법은 노란자는 노란자 따로 이제 반죽을 하고, 그 다음에 흰자는 머량을 쳐가지고, 어, 다시 이제 그렇게 혼용을 해서 이제 만들 건데, 별립법이 좀 더 이제 훨씬 이제 부드럽게 이제 그렇게, 어, 식감을 느껴집니다. 먼저 이 박력분 백이십 그램이고요. 설탕이 팔십 그램, 팔십 그램인데 요게 이제 그 하나는 노란자 반죽, 하나는 머랭시켜 들어갈 거고, 베이킹 파우더 이 그램, 바닐라 향 일 그램, 어, 소금 이 그램이고, 어, 버터는 이렇게 미리 녹여 놔셔야 됩니다. 나중에 이제 녹이 버터를 이제 여기다 반죽을 또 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버터는 녹이 버터 삼십 그램, 계란은 네 개. 뭐 데코는 이제 뭐 초코 하시려면 또 초코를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 계란을 이제 노란자 흰자 분리해 주시고, 노란자 반죽할 동안에 흰자는, 어, 냉장고 잠시 넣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끈은 다, 어, 젓가락으로 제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제가 핸드 저 휘핑기로 하니까 이게 카메라가 따라가면서 화질이 너무 저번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도깨비 방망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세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노란자가 일단 저 아이보리 될 때까지 해야 되는데, 설탕을 두세 번, 설탕 소금을 여기 같이 섞었습니다. 한 세 번 정도 나눠 가지고 그 아이보리가 될 때까지 그렇게 계속 이제 저어야 됩니다. 아, 저 도깨비 방망이는 안 되겠네요. 그냥 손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좀 깨버리려고 한 건 아닌데 좀 하-, 좋은 화질을 보려고 드리려고 했는데, 음, 역시 알겠습니다.
예, 요리는 정성입니다. 깨부리지 마십시오.
이렇게 해가지고 한 그 설탕 알갱이 없어질 정도로 이렇게 만져보고, 설탕 알갱이 없어지고 색깔이 연한 아이보리일 때까지 계속 휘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색이 이렇게 연한 아이보리고, 이 바닥을 만져봤을 때 알갱이가 뭐 조금 있는 게 괜찮은데 거의 이제 없을 때까지 그렇게 휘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흰자 머랭을 칠 텐데요. 이게 설탕 한 세 번 정도 나눠가면서, 어, 독수리 발톱 얘기하죠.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시끄럽기 때문에 하여튼 머랭을 다 잘 치실 줄 아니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품이 한 또 육십 퍼센트 올라가면은 이렇게 또 이제 설탕 한번 넣고 또 믹스를 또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팔십 퍼센트 올라왔으면 마지막 넣고, 어, 피크까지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뿌리를 했을 때 이렇게 휘어지지 않을 정도로 조금만 휘어질 정도 이렇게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재가류들은 미리 오븐을 예열을 해놔야 됩니다. 나중에 이게 다 해놨고 오븐을 예열을 하면은 또 거품이 깔아앉기 때문에 그걸 꼭 좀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노란자 반죽은 이제 이렇게 돼 있으면은 머랭을 한 삼분의 일 정도, 삼분의 일 정도 섞어줍니다. 원래는 제가 이거 제, 그 자격증 할 때는 이렇게 배웠습니다. 살살살살 흔들어요. 처음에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넣었을 때는 좀 가감히 이렇게 휘핑을 해주면 됩니다. 그 순서가 이제 머랭을 먼저 삼분의 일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가루, 여기에는 지금 바닐라 향, 베이킹 파우더, 어, 박력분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밀가루를 이렇게 이제 채쳐가 넣으면 됩니다. 넣고 나서 그 다음에 그 버터를 넣어야 되는데, 버터를 그냥 이 반죽에 넣어버리면 안 됩니다. 거품이 다 꺼지기 때문에 버터 넣을 때도 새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박력분을 계량을 한 일, 이 그램 정도 더 하시고, 이렇게 좀 알갱이는 너무 채치지 마시고 제 가루들은 식감에 그냥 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흔들어가면서 계속, 어, 섞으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버터를 용액을 이 녹여놔야 되는 이유가, 이렇게 바로 넣으면 또 거품이 다 꺼지기 때문에 이렇게 한 스푼. 그리고 왜 이렇게 큰 삼십 밀리리터밖에 안 되지 크게 했냐, 이게 지금 이제 이거 제가 시험 치러 가면은 필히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이게 잘 그 따로 놀지만은 계속 저으면은 꼭 잘 서로가 엉깁니다. 이렇게 뭐 한 삼십 초 정도만 하면은 이렇게 잘 섞입니다. 요거를 이제 넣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순서가 그 좀 이제 이 별립법은 그런 게 있습니다. 이제 외우기 힘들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노란자 반죽을 일단 무조건 만들어 놨으니까 뭐, 밀, 액, 뭐. 그러니까 머랭에, 머랭을 먼저 넣고 액체를, 그 밀가루 넣고 그 다음에 액체를 넣고 나머지 이제 머랭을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좀 섞어주고, 계속 사투리를 써, 섞어주는 게 사투리네, 그죠? 음. 또 한 삼분의 일 정도의 머랭을, 어, 넣고 이렇게 섞으면 되겠습니다. 네, 나머지 마지막 머랭을 넣고 섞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반죽이 되면 팬에다가 제가 이제 계란을 네 개라고 이제 했는데, 계란이 이제 뭐 이 사십오에서 오십오 그램 정도 이렇게 계속 되더라고요. 큰 뭐 그건 없습니다. 네 개 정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담고 나면은 큰 기포를 좀 이렇게 할 겸 이렇게 통통 칩니다. 한, 이렇게 한 세네 번 정도 해서 기포를, 어, 깨뜨려야 됩니다. 반죽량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 그렇게 넣으면 되고요. 백칠십 도 오븐에서 한 삼십 분 전후로 굽는데, 나중에 그 확인은, 어, 젓가락으로 이렇게 찔러 보면은 안에 안 묻어 나오면은 다 익은 거니까 수시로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이게 제가 삼십 분을 했지 않습니까? 한 이십오 분 정도까지는 문을 절대 열으면 안 됩니다. 그 부푸는 게 다시 까-, 깔아앉아 버리기 때문에, 빵도 마찬가지고 이런 제과류도 그렇고 부풀어 가지고 완전히 좀 어느 정도 굽기 전에 다시 문을, 그 오븐 문을 열면은 주저앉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아, 여러분, 이제 저희 선배님께서는 항상 이렇게 남는 시간에 짜투리 시간에 이렇게 맨날 설거지를 하십니다.
이게 <laughs> 시험 칠 때도 청기점수를 만점 받으려면 자기 그 쓴 도구를 다 세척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습관을 이렇게 유지, 오래 놔두면 안 됩니다. 바로바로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자격증과 관계없이 좀 깔끔한 편이십니다.
<laughs> 오븐에서 이제 제누와즈가 이제 구워질 동안에 또 케이크 만들려면은 시럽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 시, 케이크 시트를 나중에 해서 시럽을 안 바르면은 이 시트가 벅벅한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시럽을 꼭 이제 층마다 이제 발라줘야 됩니다. 시럽 만드는 거는 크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요거 이제 설탕 백 그램에 물 뭐 백 그램인데 뜨거운 물입니다. 이렇게 저어가지고 녹여주시면 됩니다. 녹여가지고 식혀가지고 나중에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꼭지를 잘라주시고, 오늘 제가 꿀팁을 하나 개발했습니다. 이거 다이소 가면 계란 그 냉면 있는데 자르는 그건데 제가 이거 한번 해봤거든요. 짜잔. 나중에 그 샌드 샌드 사이에 넣을 겁니다. 이렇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정말 좋은데 이거?
음,
이 슬라이스 칼로 하려면 정말 어려운데. 오, 그 다이소 상품이 좋은 게 많아요. 제가,
종종 추천을 하나씩 해 주십시오.
제가 그 잔 같은 것도 요새 많거든요. 그거 하면은 뭐 사람들 전부 다 와, 페이스북에서 어디서 샀냐고 저의 본 거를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하여튼 이렇게 이제 딸기와 이제 시럽을 준비하고 좀 이따 또 생크림도, 어, 설탕을 또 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이제 생크림을 미리 만들어 놔야 되기 때문에, 어, 생크림 이제 오백 밀리리터 한 봉지입니다. 한 봉지에 그 설탕은 이제 십 퍼센트 오십 그램입니다. 이것도 이제 휘핑하면서 세 번 정도 나눠 가지고, 어, 그렇게 만들면 되고, 좀 남으면은 다른 때 이 빵 같은 거 발라 먹어도 되니까 그렇게 해서, 어, 또 휘핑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조금 했을 때 설탕을 한 삼분의 일 정도 넣고, 그리고 이 그 생크림 이렇게 휘핑할 때 잘 안 된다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신데, 더우면 절대 안 됩니다. 차갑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 설탕 넣고 휘핑을 이런 거는 이제 너무 끝까지 이제 올리니까 <laughs> 그, 그 아이싱 할 때 이제 매끈하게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한번 휘핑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해서, 어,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찔러가지고 아무도 나오면은 다 익은 거거든요. 한 삼십오 분 정도 구웠으니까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누와즈 잘 구워졌습니다. 좀 식혀가지고, 어, 뭐 꺼내서 이제 슬라이스를 해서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게 유산지를 잘라 안 쓰고 자주 하기 때문에 그냥 테프론 시트를 이렇게 사가지고 그냥 제가 그냥 전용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러면 옆면도 좀, 어, 깨끗하고 테플론 시트는 계속 재활용이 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나중에 이제, 어, 식혀가지고 그 케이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면은 이제 일단은 잘랐는데, 어, 제누와즈가 이제 뭐 기공도 거의 조밀하고, 어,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트 자를 때 이게 그냥 이렇게 자르면은 사실 이렇게 딱 일률적으로 자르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머리를 썼죠. 이거 알파 문구 가면은 <laughs> 이는 그 저 이거 십오 밀리미터짜리거든요. 요런 거 그 하나 구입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탁 자르면은 이렇게 예쁘게 일률적으로 딱 나옵니다. 이렇게 나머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케이크 유튜브에 그 파리바게뜨에서 하는 그 아이싱만 전문적으로 하는 아가씨 있던데 그건 엄청 빠르게 잘하던데. 일단은 이제 스패툴라로, 어, 생크림을 골고루 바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은 딸기를 채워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생크림을 한 번 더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촬영하면서는 그 촬영은 <laughs> 빠졌지만 시럽을 이렇게 바릅니다. 맨 밑에 것도 시럽 발랐습니다. 좀 촉촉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생크림 좀 모자랄 것 같으니까 딸기를 먼저 올리고 위에 생크림을 올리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딸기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저 그 모양만 이제 이쁘게 하려면은 그냥 생크림만 올리면 깨끗하게 나옵니다. 절단면도 나중에 자르면은. 그래서 이거는 맛이 더 좋죠. 이렇게 중간중간에 옆면도 한 번씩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닥을 한번 긁어주고, 뭐 위에 데코를 또 하기 때문에 너무 매끈하게 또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또 잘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laughs> 하시되고, 저는 이 아이싱은 한 번도 이제 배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안 되는 걸 인정하겠습니다. 케이크 시트 만드는 건 쉬운데 항상 이 아이싱하고 <laughs> 이런 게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티스트가 힘든 직업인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작품을 좀 구상하고 촬영하겠습니다. 일단 슈가 파우더를 조금 뿌리고, 여기 이제 그 다크 초콜릿으로 좀 흘러내리게끔 그래도 데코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다크 초콜릿을 조금 녹인 겁니다. 옮길 때 스파츌라로 조심해서 옮겨요. 제가 하나로 이렇게 하다가 케이크 다 만들어 놓고 한 몇 번 쏟았어요.
음,
자, 겨울에 지금 뭐 막바지지만 입춘이 지, 그 뭐 지났지만은 또 슈가 파우더를 이렇게 뿌리니까 그 이제 겨울 케이크처럼 또 하얀 그런, 그렇게 보이나요 이거?
어, 상당히 먹음직스럽습니다.
아, 이제 팔지 말고 우리만 먹읍시다. <laughs> 자, 이 절단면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단면이 먹음직스럽게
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나온 것 같습니다. 시식을 해야 되겠죠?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돌아온 시식 타임. 후백 올릴 게 케이크 하는 거 만드니까 빨리 끝나서 좋죠? 발효 안 하고.
어, 생각보다 빨리 끝나네요.
이거는 발효가 없었기 때문에. 음, 음, 말해 뭐해. 드셔보세요. 와, 먹어보라니까 통째로 가져가서 먹는구만.
그,
시럽을 왜 발라야 되는지 이제 느낄 거예요.
음, 아, 그렇네요. 틀리네요.
아까 전에 그냥 그 짜투리 남은 그 시트 먹는 거랑 지금 시럽 이렇게 발라야 되는 거를 이렇게 먹으니까 흑 부드럽고 좋죠.
네, 음, 확실히 틀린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맛있습니다.
마카롱도 맛있고 오늘.
음,
음.
네, 오늘 이렇게 좀, 좀 어설픈 <laughs> 케이크를, 자주 케이크를 만들어 봤는데요. 맛만큼은 이제 어디 진짜, 어, 파는 거에 뒤지지 않고, 그 맛있지 않습니까?
맛있습니다. 백화점 사만 이천 원짜리보다 조금 못합니다. 예.
<laughs> 그러면 우리 한 사만 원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아무튼 뭐 오늘 이제 이렇게 구독해 주신 분들 이제 감사드리면서, 제가 사실은 이제 페이스북 친구분들한테는 사실 또 이 얘기하면 또, 또 난리 날지도 모르겠는데, 가끔씩 제가 빵을 보내드립니다. 그 택배로. 제가 뭐 부족한 실력이지만 그래도 나눠 먹는 그런 정을 가지기 위해서 절친분들은 이제 좀 순차적으로 나눠드리고, 제 옆에 이제 지인분들도 사실 이제 이렇게 나눠드리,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또 이제 구독을 또 좀 이제 많이 돼가지고 우리 이제 유튜브 구독자님들한테도 어, 앞으로 이런 좀 나눔의 기회가 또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면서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